자, 가보자고.
잠깐, 나 아직... 은재야.
미안해. 괜찮아?
응, 괜찮아.
순서를 정하자. 하나 하면 나는 왼발, 너는 오른발. 둘 하면 나는 오른발, 너는 왼발. 오케이?
하나 하면 오른발, 둘 하면 왼발. 알았어.
그런데 설아, 너는 이거 왜 나왔어?
그냥 무조건 하나씩 참가하라는데 이게 제일 쉬워 보였어.
그러면 안 돼. 마냥 만만한 종목이 아니라 이거야.
자, 준비하시고.
우리 이거 이겨야 해. 알았지?
근데 우리 이미 충분히 우승인 걸로 아는데.
고은재 인생에 패배란 있을 수 없어. 내가 2인 3각에 나온 이상 무조건 1등 해야 돼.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이야, 이번에도 3학년 9반이 1등을 차지했습니다.
예! MBTI가 I인가? 이제 뭐 하는 거야?
우리 학교 체육대회의 꽃이라고 할 수 있지.
계주는 끝났잖아.
우리 학교 체육대회의 꽃은 계주가 아니야. 바로 미션 쪽지 달리기지.
그게 뭐야?
참가자들은 일단 100m 달리는 거야.
달리기는 자신 있지?
No no. 그때부터 시작이지. 쪽지에 적힌 미션을 수행해야 돼.
미션이 뭔데?
여기 곽씨인 사람 제발 손 좀.
없는디.
엄청 다양하지. 미션 수행하고 제일 먼저 인증받는 사람이 1등이야.
우와, 나 참여하고 싶은데.
진짜? 은재 너 하고 싶어?
응, 나 하고 싶어.
그래. 그럼 우리 반은 은재가 나가는 걸로 하자.
낚였군.
하람이도 나갈래?
아니.
재밌겠다, 그치?
이 관종.
얘네 다음에 3학년이지?
어.
기대된다. <laughs> 어?
누나! 누나! 저랑 같이 나가요.
뭐야, 나 왜 뭔데?
아, 빨리요, 빨리. 시간 없단 말이에요.
우리 반 애가 올라온 건 처음이네.
여기요.
너 이상한 거면 죽는다.
이상한 거 아니에요. 좋아하는 사람 데려오는 거예요. 제가 좋아하는 사람 은재 누나예요, 차쌤. 아우, 누나 반응 왜 그래요?
내가 어떤 반응을 보여야 하는데.
2학년 1반 2분 13초 성공.
아, 쟤는 왜 날 데려가가지고. 아, 공개적으로 망신 좀 날려. 아, 진짜 언제까지 저럴 거야, 씨.
은재야, 슬슬 준비해야 돼.
아, 맞다. 운동화끈 묶었고 양말도 올려 신었고 나 또 뭐 해야지?
그냥 나가 좀.
제일 못생긴 친구 데리고 오라고 하면 너한테 올게, 아람아.
아우 씨.
뭐야, 너무 쉽잖아.
뭐야? 왜 이렇게 빨리 왔어? 너 왜 혼자야? 짝꿍은?
쌤이에요.
뭐?
제 쪽지 주인공이 쌤이에요.
뭐길래 미치겠다 진짜.
거봐요, 맞죠? 빨리 성공해주세요.
야, 너는.
아, 빨리요. 스탑워치 시간 가잖아요. 진짜 좋아.
알았어, 알았어. 그만. 3학년 9반 45초. 성공.